근데 이 정도면 되려나? 내가 솔직히 보기에는 맛있을 것 같은데. 오늘도 평범하게 찾아오는 그런 날이니까 시작하자. 자, 이제 지금 뭡니까? 아, 지금요. 저요, 이거, 좀 손질하고 있습니다만, 좀 손질하고 있어요. 네. 사실상 여기로 타이밍은 좀 추가하고, 좀 추가하려고요. 그래요. 아, 그러세요? 네. 솔직히 이거, 그런데, 네, 이거 산이 뭐예요? 예, 이거 산이고요. 예, 이 산이고요. 후지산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 산이 후지산이라고요. 예. 이거 일본에 이거 아주 유명한 산 아시죠? 일본의 유명한 산 후지산입니다. 이게 이 세상에 일본에서 그 유명한 산이 후지산이라고요. 예. 이게 그 산이 일본에서 그 유명한 후지산을 한번 제가 마크로 꾸며보자 한 건데, 근데 이거 진짜 후지산처럼 된 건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원래는 이건데, 그냥 일본 후지산을 그냥 마크로 켜놓은 것뿐인데, 뭐가 비율이 좀 그래 보이는 것 같은데, 뭐 설명한 건지 아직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네. 일단 더 건축하고 보죠. 이상하다. 뭐가 느낌이 감이 뭐가 후지산이 아니었는데. 그게 생각다. 네. 후지산을 만들었는데, 이 사진과 후지산이랑 이미지 비교할까? 일단, 잠깐만, 이미지 비교할게요. 아, 뭐가 좀 많이 갖고, 뭐가 좀 이리저, 이거. 이건 후지산이 하기보단 좀, 뭐가 좀, 제가 아직 생각하기에 뭐가 좀 그런데요. 그래서 후지산을 만드니까 어때? 아, 이거 도로 만든데. 일단 도로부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헤이! 그래서 이 나오니까, 아, 네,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컨트롤, 즉, 이렇게 선택해보면, 아, 밑에, 일단, 네, 이거 치즈 않습니까? 아, 이렇게 일단 이거 치즈 안 나오면 또 떨어져. 네. 진짜 너무너무 떨어진대. 아, 치즈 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제 치즈 높인다. 아, 뭐야. 아, 뭐야. 나 또 떨어지라는 것 같은데. 뭐, 안 했죠? 아, 뭐야. 아, 뭐야, 또. 왜 이렇게 실수합니까? 뭐, 그런 것도 있어요. 네, 계속 꾸미면, 더 꾸미면 될 건데. 이렇게 목표 넘치는 건축 따위도 가져보자고, 가끔씩. 뭐, 그래야겠어. 오늘 좀 기계를, 뭐 좀, 시간 좀 기계를 가져갈 건데. 네. 근데, 이거요. 이거, 마크로 본 후지산 어때요? 예. 지금 마크로 본 후지산 어떻냐고요? 마크로 본 후지산이라. 근데 있잖아요. 네, 후지산이라고 하면, 이렇게 굉장히 넓어, 이렇게 해서, 후지산이 크게 하면, 제가 화면을 본데, 후지산 여기서, 어차피 후지산 추에는 여기 산맥 있잖아요. 네. 보다시피 이건 후지산이 산맥입니다. 네, 지금 제가 보다시피 여기는 후지산 산맥이고요. 그리고 제가 이미지로 봤을 때 후지산을 넣을 때, 이게 후지산의 크기는 이렇게 지역에서 이렇게, 실제는 후지산에 이렇게 눈이 덮였지만, 제가 마크 후지산을 표현한 것 뿐인데, 여기는 지금 눈이 안 덮여 있거든요. 그래서 그 눈을 어떻게 표현했을 걸까요? 아, 맞다. 그렇네. 뜨거우니 여기서 후지산에 지금 눈 덮였는데, 그러니까 눈을 표현해서, 아, 맞다. 후지산은 여기서 눈이죠. 네. 지금 그 배가 끝나요. 네. 지금 그거에 대한 후지산 그거 있긴 한데, 아무튼 밑이 다 끄고 이미 저게 이미 다 그건 이미 다 끈 거예요. 네. 일단은 이렇게 해서, 밑에도 지지대에도 넣었는데, 저도 뭔가 좀 덮어볼게요. 네. 네, 이거 뭡니까? 이거, 아, 이거요? 지금 보여드린 이거는, 후지산을 지나는 후지산 고속도로입니다. 이 후지산 고속도로 맞아서면, 이 고속도로 만들어 건데 지금 여기서 이게 도로가 있다고 생각해봐요. 여기 내가 쭉 가지고 도로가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래서 쭉쭉 가다가 해서 쭉쭉 이거 고속도로 타는 법이요. 네. NI 안 나온 돈이. 예. 저기요. 저 NI 안 와서 아니네요. 네. 그래서 그 사람 사람이니까 NI 안 와서다. 네. 지금 보다시피 그니까 코인을 만났는데 이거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쭉쭉 쭉쭉쭉쭉쭉 쭉쭉쭉 하다가 해서 모든 방면을 짜는 그런 고속도로입니다. 아, 그래요? NI 아나운서님, 네. 지금 이게 이 포이즌 고속도로 만나면 이게 쭉쭉 이어서 여기 포이즌 고속도로는 이렇게 쭉쭉 이어서가 이런 동굴, 일단 여기서 이런 동굴을 만나겠죠. 네, 그 안도 꾸며놓고요. 네, 이 안도 어떻게 꾸며부터 가는데 지금 시간이, 아, 근데 지금 뭐 말한 거죠? 아무튼 뭐 이렇게 졌다고 못하고 졌다구나 하고 이렇게 뿅뿅 저기요. 아, 뭐야. 아, 건물 가다가 트롤했네요. <laughs> 네, 지금 저는 트롤. 아, 그래서 내분이 꾸미고 있까? 네, 내분이 지금 꾸미고 있습니다. 아, 뭐야. 아, 뭐야. 또 보이네. 불 좀 켜보세요, 여기. 아나도님. 네. 아, 뭐야. 힝, 힝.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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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켜야지. 네. 여기까지는 좀 고속도로 가서 여기 안 고속도로는 나중에 추가할 예정입니다. 와! 근데 지금 벌써 양이네요. 네. 이거 지금 나는 후지산에 찍기 평가 선수인데요. 근데 여기다 선, 네, 여기다 줘야죠. 이거 어떻게 하면, 아, 근데 이거 여기다 눈을 어떻게 표현하지? 아, 이렇게 하자. 우선은 얘 눈 표현하기 처럼 하트, 저기요, 이거 타임부터. 커멘트부터 가자고. 이거 눈을 어떻게 표현하지? 이렇게 표현하기 건데. 우선 눈 작업부터 하죠. 네. 3, 2, 3, 8, 8, 8. 나 코멘트 뜨는 중.
근데 이러면 되나? 제가 아직 눈을 여기서 여기까지 눈을 펴주세요. 네. 여기서 둘의 지진대에서 0하고 이 리플레이스 저기요. 이거 너무 많이 오세요. 그래요? 그래요? 그럼 이렇게 하세요. 아, 뭐야. 이거 수정하고 꺾어야 되거든요. 아, 그래요? 됐다. 이러면 되네요. 됐다. 후지산까지 생겼네요. 네. 이렇게 하면 되군요. 와, 진짜 이거 후지산 같네. 네. 진짜 후지산 같죠? 네. 딱 이렇게 하면 되니까 난 왜 몰랐지? 네, 지도해주죠. 네, 지도. 여기도 해줘야겠죠. 그래, 여기서. 여기는 어떻게 갈까요? 여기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일단은 이건 눈을 편해서 1, 또, 1에서, 18에서, 18에서. 네, 저는 이렇게 보다시피 후지산에 대한 풍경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꼭 이렇게 했나? 그래서 스노우 0 인플레이트. 아, 뭐야? 띵! 아! 여기서 올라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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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자, 이러면 되나요? 오, 진짜 후지산 같네요. 네. 호자 집 이렇게 위에도 있고 밑에 있죠? 네. 그래서 이게 진짜 후지산이니까, 네. 와, 이제 진짜 후지산 같네요. 네. 호자 집이고 진짜 후지산. 근데 이거 보니까 그냥 제가 느낀 건데, 네? 느낀 게 뭔데요? 그래서 애나님 갑자기 이거 후지산 보니까, 아, 일본 여행이 가고 싶네요. 네. 저 일본 여행이 갑자기 가고 싶었습니다. 그거 후지산 감상하다가 너무 갑자기 마음이 좋아서, 아, 일본 가고 싶다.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아유.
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저는 이거죠. 이런 감동적 후지산을 보니까 아, 일본에 가고 싶어라. 일본에서 그 유명한 후지산을 한번 등정해보고 싶은데, 아, 근데 저기 뭐예요? 아, 여기요? 여기는 바위산입니다. 아, 후지산에 바위산인가요? <laughs> 이건 긴급 속보인데요. <laughs> 긴급! 저기요? 지금 이런 후지산에 지금 여기 바위산이 있습니다. <laughs> 아니, 무슨 말이에요? <laughs> 저기요, 저기요. 지금 이 후지산에 바위산인데 여기도 바위산에는 누가 잠수한다면 <laughs> 아무튼 이거 다 파보시죠. <laughs> 이걸 파라고 등등등등등 멘붕. <laughs>